지금 델리 8일차 아침이고 잠을 좀 깨기 위해서 옥상에 올라왔는데 여기는 지금 10시 반입니다. 친구 어머니가 이렇게 빵 그냥 안 구워 먹는 거 진짜 싫어하시는데 그냥 빵 한 조각이랑 커피 이렇게 들고 올라왔어요. 오늘 진짜 햇빛 뜨겁다. 낮에 나가면 완전 여름 날씨겠는데. 그래서 오늘은 일단 최대한 나 할 거 다 하고 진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मेरा दो पराठा खाना है. 우리나라는 설날인데 이거 되게 부추전 같아가지고 한국 같네. 소리는 한국이 아니네. 지금 과자 사러 가는데 길이 어머 너무 혼잡하다. 슈퍼는 항상 올 때마다 내가 길 잃어버렸나? 어디 가야 되나? 잘못 왔나? 이럴 때쯤 도착해. 바로 반기는 롯데초코파이. 너무 웃긴다. 여기서 내가 살 거는 나중에 폰클 사고 지금은 과자. 지금 이렇게 더운데 밖에서 다들 긴팔을 입고 나오는 게 너무 이해가 안 돼. 너무 더운데? 안에는 완전 찜통이야. 레이즈도 있고 다른 칩도 있고. 내가 원하는 거는 그거거든요. 엄마야, 안 움직이네. 아, 알루. 일단 여기 너무 더워가지고 좀 빨리 탈출을 해야겠다. 내가 좋아하는 과자 하이드앤식하고 다크 판타지 한 개 샀고. 와, 이렇게 더운데 다들 어떻게 여기 안에 그대로 있지? 오히려 여름 때보다 더 숨이 막히는 기분인데?
얘는 뭐야? 아, 어떤 거 사지? 요것도 맛있는데. 요거 한 개 사갈까? 작은 걸로? 작은 걸로 요거 한 개 사고. 지금 계속 마트에서 만나고 있는 한국 라면들. <laughs> 이게 뭐야? 다들 사 먹기는 하는 거야? 내가 좋아했던 우유 발견. 오늘은 안 살 거야. 다음 기회에. 다크 판타지 제가 좋아하는 거라. 그리고 얘는 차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거든요. 차이랑 먹으면 맛있고 다른 종류로 한 개 더 있어서 사고, 그리고 오징어 게임 라면 이거 한번 사봤어요. 이거 너무 웃긴다. 이렇게 조금 사왔는데 와, 땀이 진짜 안에 진짜 너무 더워. 공기가 한 개도 안 통한다. 슈퍼 못 가겠는데? 오늘로서 슈퍼가 끝날 것 같다. 이렇게 해서 38루피, 라면이 48루피. 48루피면은 돈 얼마고. 오늘 산 것 중에서 제일 궁금한 거, 김치라면. 여기에 한국 라면하고 끓이는 방식이 똑같아요. 아까 샀던 다크 판타지랑 초코 비스킷이랑 같이 차이랑 간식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다크 판타지는 안에 이렇게 소포장으로 되어 있어요. 안에를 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살짝 부수면은 안에 이렇게 초코 필링이 있고요. 이렇게 간식을 먹으려고 합니다.
작업 중에 커피를 받았어요. 인디안 커피. 이거 카페인이 얼마 되는지 모르겠네. 지금 여기는 9시가 넘었거든요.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간식 받음. 진짜 당 너무 떨어지는 것 같아가지고 프론티빵 한 개 챙겨놨는데 오늘 안 먹었어. 이거 되게 존맛탱인데 이거 진짜 맛있는데 이 뭔지 모르겠지만 암튼 과자랑 커피랑 같이 먹으라고 주셨어요. 바삭바삭해서 좋아.
चपाती आटा है।
오케이.
This थोड़ा थोड़ा पानी, थोड़ा थोड़ा।
토라 토라. 토라 토라. Finish?
बाद में करेंगे इसे, थोड़ा फूल जाएगा ना, थोड़ा ढक देंगे इसे।
बाद में। 오케이.
15 minute timing 5 15 minute, 15 minute.
5 minutes, 15. 광합성을 하러 올라왔는데 뭐 얼굴만 햇빛 쬐면 됐지 뭐. 그늘이 좋거든요. 일단 이거는 잠을 깨우기 위해서 올라온 거고, 방금 올라왔는데 다람쥐가 또 쌩하고 지나가가지고 깜짝 놀랐어. 정말 날쌔더라. 그거 보니까 초코 보고 싶어. 우리 마당냥이 초코 어떻게 할 거야. 보고 싶어가지고 걔만 생각하면 눈물 나. 자꾸 뭔가 늦춰지고 있다. 다른 것들을 시작할 때 후딱 시작해야겠어. 진짜 늘어진 거 오늘이 마지막이다. 아니야, 오늘 아니고 이번 주가 마지막이야. 늘어지는 거는. 저 꽃 한 개 떨어졌네. 꽃 왜 떨어졌지?
졸려. 지금 여기 12시인데 빨리 잠을 깨야지. 내가 뭐 하는데. 지금 원래 계획보다 한참 뒤처지긴 했는데 뭐 다른 거 빨리 하면 되니까 딱히 별 생각 없네요. 오늘 바람은 참 좋네. 하루를 좀 늦게 시작했더니 아이고 오늘 일을 빨리빨리 처리를 해야겠는데. 잘 때 기침을 해가지고 지금 여기서 굉장히 애기들 사육당하듯이 그렇게 지내고 있는데 아침에 밥 주시고 점심도 챙겨 먹고 저녁에도 밥을 먹고 중간에 차이 같은 거 주시고 또 자기 전에 숙면을 하라고 항상 우유를 데워주시거든요. 아주 애기 같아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니까 여기가 뜯어졌어요. 근데 여기도 여기가 뜯어졌단 말이에요. 지금 중지만 다 떨어졌어. 중지만 다 떨어져가지고 나중에 뭐 또 다른 거 뭐 해야겠다. 조금 화려하게 있으려고 제가 집에서 몇 년 동안 쓰지도 않았던 그거 스티커 젤 네일 그거 이름이 뭐였지? 그거 챙겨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하려고 좀 챙겨왔고 일단 오늘은 이제 일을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지치는 느낌이네. 힘이 없어도 일단은 시작하는 걸로. 팝콘을 돌려 먹으려고 하는데 몇 분 돌려야 되는지 안 적혀 있어요. 얘네 힌디말을 몰라가지고 못 찾는 건가? 맞지? 몇 분인지 모르겠네. 일단 돌려본다. 한국처럼 팡팡팡팡 튀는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 조금 많이 돌렸는데 타버렸다. 이런. 그래도 건질 수 있는 건 건져야겠어. 금요일도 아닌데 파티 시작이야. 지금 더 추가했어요. 하프는 4개밖에 안 된다 그래서 배부른데 풀로 다시 주문해가지고 먹고 있는 중.
हाँ जी जी, इसी के साथ है ये भी। जी।
That one is cassata.
응?
That one.
응.
That also yummy.
옛날 스타일이다. 옛날에 이런 거 진짜 많이 봤었는데.
एक cold coffee sir, cream roll, paneer bread kulcha और 3000 एडवांस।
내가 줘야 되는데 선물 받았어. 오늘 지금 또 잠을 깨려고 햇빛을 좀 받으러 올라왔고, 또가 느리잖아요. 나의 일정도 같이 느려지고 있어요 지금. 어머, 저기 개미 돌아다니네. 이거 냄새나서 그런가? 야, 가! 빵이 어제 케이크를 먹어보니까 생각보다 달더라고요. 생각보다 많이 달고, 그리고 생각보다 촉촉했어, 시트가. 오래 전부터 유명했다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좀 저번에 먹어봤던 케이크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긴 하더라. 어디 돌아다니는 거야? 내 커피에 가지마. 이 빵은 이 안에 콕콕 박힌 거는 우리 어렸을 때 개인 빵집에서 한 번씩 팔던 것 같은데 여기서 오래간만에 먹으니까 옛날 맛이 기억이 나서 신기했어요. 지금 이거 빵은 좀 퍽퍽한데 안에 이거 흰 색깔 크림이 생각보다 맛있어가지고 그냥 커피 있으니까 잘 넘어가는 것 같아요. 오늘 햇빛이 너무 뜨거워가지고 바로 내려가야겠다. 오늘은 진짜 선크림 바르고 있어야겠어. 지금 파코리를 만들고 있고요. 지금 파코라를 먹고 있는데 이게 좀 식감이 어묵 튀긴 느낌이어가지고 지금 제가 찾아봤거든요. 찾아봤는데 병아리콩 갈아놓은 가루? 아무튼 그걸로 써가지고 조금 두부 식감이 났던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고추도 들어가고, 아, 이거 뭐라더라, 뭐 있었는데 채소 그거 있어가지고. <laughs> 유튜브. 오늘 간식은 포도. 여기 포도 맛있어요. 잡곡으로만 만들어가지고 그냥 죽처럼 만든 건데 전복죽 맛이 난다. 너무 신기해. 그런 거 맛이 나는 거는 아무것도 안 들어갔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조금 리필했어요. 일단 이거 먹고 올드마켓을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오, 화려해.
Before you come here?
No, it's first time.
No, na?
아, 저런 건 이쁘다.
Want to buy?
No, cute.
Indian style.
이게 지금 인도에서 올린 건데 이거 두 개가 지금 나머지에 비해서 현저하게 떨어지지 않습니까? 저희는 원래 초반에 조금 많이 올라오고 그 다음에는 조금 주춤한 편인데 지금 초반도 너무 낮아요. 이거 좀 문제가 있다. 뭐 때문에 그런지 모르는데 아무튼 문제가 있다. 체크해봐야 돼요. 이거 이름은 잘 모르는데 오늘의 간식입니다. 이게 우유에 그거 견과류랑 뭐 여러 가지 몸에 좋은 거를 넣어가지고 좀 달게 끓인 거예요. 약간 우유죽 같은 느낌? 우유죽인데 견과류가 있어가지고 씹히는 느낌?
원래 이게 지금 안 열려가지고 제가 체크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여기 이제 지금 사이트를 만들러 지금 비행기를 끊어서 온 거란 말이에요. 지금 근데 이거 열리네, 여기서는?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지? 와, 이거 진짜 우자는 이거를 한국에서 계속 쓸 수 있는 상황이가? 제가 한국에서는 안 돼서 지금 이거를 싹 다 밀어버렸단 말이에요. 와, 진짜 열받네. 여기서 갑자기 또 되니까. 이 우자다노? 와, 나 좀 승질나려고 하네. 오늘 저녁은 버거킹입니다. 원래 조마토라는 delivery 앱을 다운을 이제 받아서 이제 확인을 했는데 원래 먹고 싶은 그 식당이 영업을 안 한다고 돼 있어가지고 버거킹으로 지금 바꿨고, 버거킹 india 어플을 이제 다시 깔아가지고 주문을 했어요. 한국보다 금액이 엄청 싼데 내용물은 어떻게 나올지 너무 궁금하다. 다 저도 그냥 veggie로 시켰어요. Veggie에 콜라에 프렌치 프라이. 오늘 진짜 프렌치 프라이가 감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감튀를 시켰고, 일단 나중에 오면은 다시 보여드릴게요. 오고 있어요. Thank you so much.
Thank you, ma'am.
지금 버거킹 받았어요. 열어보자. 열어, 열어, 열어. Crispy veggie, Whopper veggie, 그 다음에 French fry. 어? What is it? 아하, maybe.
Is it?
콜라.
Yeah.
아, <gasps> 뭐야?
Very.
오.
इस बार पीएम मोदी ने चारों वर्गों के अलावा मिडिल क्लास का भी खास ख्याल रखा। दिसंबर 2024 में एसआई।